어? 소켓 장력이 너무 세다고? 휜다고? 아, 이거 뭐 내가 쓰는 거에도 해당 사항이 있는 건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요 근래 엄청 이슈가 많았나? 뭐 아무튼 Intel 12세대 사용자들에게는 뭐야 이게 라는 반응이 나올 만한 이 소켓 문제에 대해서 아주 짤막하게 경험을 저도 한번 좀 해보고자 이렇게 여러분께 영상을 띄워드리네요. 바로 시작할까요? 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도우미로 ASUS의 B660 M-K 제품과 12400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자, 어느 부분이 문제가 되느냐라는 질문에 답은 자, 여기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지금 더욱 커진 면적의 핀의 개수와 heat spreader 때문에 장착 방식 또한 그에 맞춰서 거대하게 좀 바뀌었는데, 뭐 해외 포럼은 물론 국내에서도 이미 작업을 해서 효과를 본 분들이 있는 반면에 되려 온도가 상승한 그러한 분들도 있는 참 이게 아이러니한 상황이 된 거죠. 뭐 굳이 제가 테스트를 안 해도 이미 영상이나 커뮤니티에 많은 분들의 후기를 올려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럼 이 소켓의 분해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제가 쓰는 컴퓨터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브라켓을 열어주시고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네 군데의 bolting point가 있는데 일반적인 십자 드라이버가 아닌 이렇게 별 모양의 나사가 되어 있어요. 자, 이것을 분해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그에 맞는 별 모양의 드라이버도 같이 준비를 해주셔야겠죠. 조그마한 팁을 드리자면은 이 네 개를 전부 다 풀을 필요가 없어요. 상단 작업을 한 다음에 하단 작업을 하면은 조금 편한 이유가 뭐냐면은 이 네 개를 전부 다 풀어버리면은 backplate가 분명히 이탈을 하게 될 거예요. 상단부터 작업을 하시거나 하단부터 작업을 하신 다음에 옮겨가면은 크게 불편함은 없을 거예요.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살짝만 돌려주면, 이게 정말 깜짝 놀란 게 정말 살짝 돌려도 풀려요. 굳이 힘을 줘서 안 돌려도 쉽게 빠집니다. 살짝만 돌리는데도 풀려요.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PCB 기판에 직접 닿기 때문에 절연 처리가 되어 있는 댐퍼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뭐 절연 처리가 되어 있는 면이 이렇게 나오고요. 자, 와셔를 어디다 대느냐? 이 절연 처리가 되어 있는 부분과 보드의 PCB 기판 사이에 넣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보드 위에 올려주시고 브라켓을 다시 재조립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미 조립이 되어 있는 PC에서 작업을 하시려면 본체를 눕혀놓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과 같이 바닥에 눕혀놓고 작업을 하셔야 CPU가 쏟아지는 일이 없겠죠. 그리고 저는 와셔는 1mm짜리를 준비를 했는데 조금 두껍네요. 1.04mm가 나오는데 아마 실제로 작업할 때는 이거보다 조금 더 얇은 와셔로 제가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해외 포럼에서도 작업을 할 때는 1mm 이하의 와셔를 권장을 하니까 저는 이 와셔를 바꾸고 다른 와셔로 준비를 할게요. 이거 1mm가 넘네요. 1mm가 안 넘을 줄 알았는데 1.02? 자, 작업하는 방법을 아셨다면 저도 이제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12900K를 달고 있는 PC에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해체하기 전에 PC를 30분간 아이들 상태로 유지한 다음에 시네벤치 R23을 돌려보았고, 자, 이 CPU는 P코어는 52배수, E코어는 42배수, 캐시는 44배수로 오버클럭된 상태에서 시네벤치 R23을 돌렸을 때의 온도예요. P코어 중에 4번이 수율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최고온도 89도를 기록하였네요. 그럼 이제 소켓에 와셔 작업을 해볼까요? 사용할 와셔는 1mm인데 실질적으로 두께는 0.83의 두께를 쓸 거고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와셔 작업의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는 해봐야 알겠지만 일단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PC를 30분간 아이들 상태로 유지한 다음 세팅값 변화 없이 그대로 시네벤치를 돌려보았습니다. 결과는 최고온도 84도. 어? 84도? 자, 와셔 작업 전에 89도를 찍었던 그 CPU가 맞나요, 이게? 물론 다른 코어들도 정말 눈에 띄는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 이 코어 쪽을 보시면은 굉장히 온도가 착한 걸 알 수 있어요. 어느 분은 온도가 되려 상승했다, 어느 분은 온도가 매우 좋아졌다라는 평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저는 후자 쪽에 속하는 것 같아요. 이게 메인보드마다 뭐 케바케라는 말이 있는데 당첨됐나 봅니다. <laughs> 아마 계속 썼었으면 CPU가 바나나 케이크처럼 휘었을 거예요. 우선 소켓 작업을 이미 하신 분들은 뭐 본인이 판단하에 도전해 보셨으리라 생각하고, 여러 자료를 본 후에 작업해야겠다라고 마음 먹으신 분들은 정말 신중한 선택을 한 후에 작업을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뭐 이게 작업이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닌데 이 분리하고 다시 재장착하는 과정에서 PCB 기판에 기스가 난다거나 아니면 뭐 AS 처리가 불가능한 상태가 된다던가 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기지 말라는 법은 없기 때문에.
온도가 대략 상승한 그런 분도 계셨기 때문에 이 작업을 꼭 해라 라고 저는 여러분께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짤막하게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